자, 이제 미래앤 수2 교사용 자료 도, 어, 도함수의 활용 파트죠. 접선의 방정식. 당연히 이제 이것도 기본 문제는 스스로 풀도록 하고요. 표준 문제하고 발전 문제 이런 파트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 문제 보니까 요놈의 접선 중에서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이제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지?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는 이 곡선의 그래프를 비교적 정확하게 그리지 않아도 돼요. 우리의 목표가 접선이기 때문에 그 접선을 어떤 방식으로 구할 건지를 떠올릴 수 있는 어떤 도구, 수단, 이게 이 그림의 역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곡선의 개형을 갖다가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들은 고난이도 문제, 킬러 문제 이런 것들 어디를 지나야 뭐 조건을 만족하는가 이런 걸 따질 테고, 접선 자체를 갖다가 그냥 방정식으로 구하라 할 때는 그냥 대략적인 앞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정도만 그리면 돼요. 자, 근데 여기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말이지. 접점이 지금 주어져 있지 않은 꼴은 항상 시작이 똑같다, 그지? 요 곡선 위에 점을 갖다가 문자로 잡아주고 이렇게 일단 여기는 t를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 일단 쓰지 말고 일단 에프티라고 그냥 써봐요. 자, 이놈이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접점이 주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기울기가 주어져 있느냐 아니면 접점 말고 다른 한 점을 지나느냐에 따라 이 t를 구하는 방정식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때는 기울기가 주어져 있네요. x축 양의 방향과 사십오 도라는 말은 결국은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이놈의 기울기 아닙니까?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져 있는 꼴이에요. 기울기 일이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t 넣은 게 일이다. 요걸 통해서 구하는 거죠. 따라서 f prime t를 구해보면, 자, 이제 미분합니다. 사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건데 여기 값, 요게 일이 된다라는 이야기거든. 자, 따라서 t는 일이다라는 걸 발견하고, 그러면 기울기 찾았잖아요. 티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접점 나오잖아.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 완성된다 이런 이야기야. 일 콤마 일을 저기다 이제 대입을 해보면 다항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행동은 계수들의 총합 얘, 얘, 얘 더하면요 사 됩니다. 그지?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면서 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 자, y equal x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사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자, 답은 그래서 이거였습니다. 이 번 가보겠습니다. 이 번.
자, 요놈 위에 저 마이너스 일, 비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될 때 이때 에이비씨의 값을 갖다가 구하시오 이랬는데, 자, 요거는 이제 풀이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요것도 사실은 이 마이너스 일, 비가 이 곡선 위의 점이다라는 것도 먼저 사용을 해야 되겠죠. 기본적인 그래프 위의 점이다를 대입해서 먼저 써놓지 않으면 문제풀이가 진행된 상황에서 특히나 복잡한 문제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기본부터 안 해놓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 기본이 떠오르지 않아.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것부터 써놓는다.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자, 따라서 a 더하기 b는 이다라는 식이 하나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의 접선이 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얘 넣은 건데 그것이 지금 오다라는 이야기잖아. 자, 그러면 이제 미분을 해보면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인데 여기다가 빼기 일을 집어넣은 거. 삼 더하기 a, 이게 이제 기울기란 말이야. 기울기가 오래요. 자, 여기 a 값이 이다라는 걸 바로 찾을 수 있고 b는 빵이다라는 걸 바로 찾죠. 자, 그럼 이제 이런 걸 찾아내면 이 접점이 일단 구해지는데 이 접점이 다시 이 직선 위의 점이잖아요. 자, 지금 선생님이 그래프 없이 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자, 듣는 사람 입장에서 어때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 어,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푸는 사람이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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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중간에 뭔가 막힐 때 머릿속으로 막 뭔가를 떠올릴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머리는 멀티가 안 되기 때문에 기존에 떠올렸던 생각이 없어지고 그 생각이 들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헷갈린단 말이야. 이런 걸 방지하고자 그림을 그리는 거라고. 그래서 삼차함수 대충 그리고요. 여기는 이 점이 마이너스 일, b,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딱 접하는 접선 그려놓고 요 기울기가 오인 직선. 자, 이렇게 딱 써놓으면 이런 식들이 좀 더 눈으로 보면서 식을 세워야 될 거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세워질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마이너스 일, 비가 이 직선 위에 있다는 것도 더 쉽게 눈에 띄겠죠. 자, b가 빵이니까요. 마이너스 일, 빵 대입합니다. y 대신에 빵 넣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따라서 c는 오. 자, 이렇게 찾아내라는 문제였습니다. 이걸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빵이죠, 빵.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비씨를 갖다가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기 때문에 자, 뭐 문제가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니까 뭐 충분히 여러 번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좀 풀어보고 시험에 들어가야 되겠지. 자, 삼 번 가볼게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일, 이에서 접할 때, 자, 곡선이 접한다라는 것은 말이야, 삼차함수 대략 그리고 이차함수를 뭐 이렇게 뭐 그렸어요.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그렸어요. 자, 이랬을 때 이 두 개가 한 점에서 접한다는 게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을 수학적인 식으로 좀 더 쉽게 옮기는 방법은 말이야. 요 접하는 요 접점을 통과하는 공통 접선이란 걸 그려놓으면 훨씬 더 이해가 잘 가요. 자, 문제에서 여기에 일 콤마 이. 자, 이런 그림을 그리니까 일단 일 콤마 이를 이 차 함수에도 대입하고 삼 차 함수에도 대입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요. 자, 먼저 여기다가 일 콤마 이 대입하면 이는 일 플러스 a다 로부터 a가 일이다 바로 찾고, 일 콤마 이가 여기 위에 점이기도 하잖아요. 자, 이는 일 플러스 b 플러스 c다. 이런 식도 하나 찾았어요. 식 하나만 더 찾으면 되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일 콤마 이에서 접한다라는 거는 공통 접선을 가진다라는 말이니까 얘 F, 아 얘가 F죠. F 그리고 얘가 G라고 치면 <clears throat> F 프라임의 일하고 G 프라임의 일이 같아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요거 미분해서 일 넣은 게 요 직선 기울기고요. 얘 미분해서 일 넣은 것도 요 직선 기울기니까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아까 우리가 일 콤마 이가 요 곡선 위에 요 곡선 위에 점이기도 하다라는 거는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곡선과 곡선이 한 점에서 접한다라는 말은 이 두 개를 만족해야 되는 겁니다. 기억을 하십시오. 일 넣었을 때 값이 같다라는 게 일에서 만난다라는 뜻이고, 미분해서 일 넣은 게 같다라는 것이 공통접선을 가진다 이런 뜻인데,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접한다라는 뜻이 된다고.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런 것도 배웠잖아요. 구간별 함수 에이치엑스가 x equal a에서 오른쪽에서는 예를 들어서 f를 따라가고, 뭐 x가 a보다 작은 쪽에서는 g를 따라간다. 일정 부분은 얘를 따라가다가 또 일정 부분은 갈아타서 얘를 따라가고, 이런 걸 구간별 함수라 부르는데, 요 a라는 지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에프에이랑 지에이가 같고 에프프라임 A랑 G'A가 같아야 된다. 이런 걸 공부했잖아요. 어, 이상하게 얘랑 비슷하게 나왔네. 아니고 똑같이 나왔지. 결국 이 말이랑 이 말이 똑같은 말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구간별 함수가 연결 포인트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애초에 이 두 개의 그래프는 A라는 지점에서 접하면서 만나고 있었어야 된다. 이런 뜻이야. 그래야 이제 x가 a보다 큰 쪽에서는 <clears throat> f를 따라가고 작은 쪽에서는 g를 따라갈 때 말이야. 즉 얘가 만약에 a였다 치면, a가 일이었다 치면 왼쪽에서는 얘를 따라가다가 오른쪽에서는 얘를 갈아타서 가더라도 여기가 애초에 둘이가 이렇게 요걸 만족해서요 접하고 있었어야 부드럽게 갈아탈 수 있다. 이 뜻이지. 그래야 요 A라는 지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게 요게 미분한 거. <clears throat> g를 미분한 거. 자, 여기에다가 어, 일 집어넣은 것이 같아야 돼. 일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a. 이걸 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b. 자, 그래서 여기는 요놈 a가 일이다 라는 게 발견되는 순간 여기 a가 일이면요 b는 이다라는 거 찾아주고요. B가 이라는 게 찾아지는 순간 c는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세 개가 찾아지는 문제였습니다. 자, a 일, b 이, c의 두 배 마이너스 이가 되죠. 다 더하면 정답은 일. 이렇게 찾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사 번이었죠. 자, 답이 사 번이라는 소리예요. 그 다음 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어, 어. 아씨, 목이 목소리가 자꾸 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한번 가볼게. 자, 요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이 포물선의 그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 자, 요게 이제 뭐, 뭐 이과에서 음, 기하를 갖다가 공부하는 학생들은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그 접선이 수직이려면 그 포물선의 교점이 포물선의 준선 위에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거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지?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쓰지 말고 요걸 한번 풀어보라 이런 이야기야. 기하가 아니니까. 자, 어떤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지? 이차함수 어떤 밖에 점 여기 이런 데서 이렇게 이렇게 접선을 두 개 그었대요. 수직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수직이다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기울기 길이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 딱 떠올라야 돼. 자, 근데 상황 자체를 보면 접점 자체가 안 주어져 있다라는 거는 항상 접점을 t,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 점 있잖아, 요 점. 요 점. 요 점을 갖다가 어떤 x, y 이렇게 두라고 했거든. 그래서 이 결국은 답이요, 요 포물선의 준선이 될 겁니다, 그지? 자, 근데 이제 우리 그걸 모르니까 이렇게 놓고 요 점 엑스와이의 관계식을 하나 세워내기만 하면 우리는 그걸 자취의 방정식이라 부른다 말이야. 요 점이 만들어내는 자취의 방정식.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접점 말고 다른 한 점이 나오는 순간 떠올라야 될 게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 이런 거잖아. 그럼 먼저 평균 변화는 요거에서 요거 뺀 거. 자, 이것이 평균 변화율이고 순간 변화율은 얘 미분해서 t 넣은 거예요. 자, 요거 미분을 해보면 y prime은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여기다 t 넣으면 자, 이렇게 될 건데, 자, 요거를 일단은 보니까
내가
엑스와이 관계식을 세워야 되는 거지.
요게 지금 이제 엑스와이는 상수 취급하고 이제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봐야 되는 거거든, 그지? 그러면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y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이티라는 것은 요거는 이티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t를 곱해준 요거고, 요거를 t에 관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우변 요거부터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이티 제곱인데 요 마이너스 t 제곱이 우변으로 넘어오면 t의 제곱이 되겠죠? 아니, 그냥 쓰자, 헷갈리니까. 자, 요거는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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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엑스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걸 이제 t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요, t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t가 붙어있는 건 마이너스 이티 요거 요거 날라가고요. 요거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t 이렇게 될 것이고요. 이제 상수 부분은 y 마이너스 이엑스 이퀄 빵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지? 요거 요거 날라가고, 자, 계산 실수 안 되는 확인 중 넘어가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티원하고 티투가 뭐의 정체입니까? 요게 바로 요점하고 요점의 접점의 x좌표들이죠. 이게 두 개 나오면 결국은 접점이 두 개 생긴다는 뜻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사용해야 될 게 기울기거든. 그러면 여기서 구한 이 티원, 티투를 어디다가 집어넣은 게 기울기라고요? 요 식에다가 집어넣은 게 바로 기울기죠. 따라서 티원을 여기다 집어넣은 게 이티원 플러스 이. 자, 요것이 만약에 요 엠원을 의미한다면 티투를 여기다 집어넣은 게 이티투 플러스 이. 요게 바로 여기는 엠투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해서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라는 요 식이 하나 만들어졌는데, 이때 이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은 x하고 y의 관계식이란 말이야. x하고 y의 관계식. 그러면 얘를 xy의 관계식으로 바꿔치기를 해야 돼. 그럼 자, 요거 전개를 해보면 뭐야? 사 티원 티투 플러스 요렇게 하면 사 티원 사 티투, 사 묶어내면 티원 더하기 티투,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 이퀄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될 건데, 요 티원 티투 티원 더하기 티투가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 둘의 합은요, 마이너스 오분의 오분의 이엑스고, 둘의 곱은 요 놈분의 요 놈이니까 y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서 요런 것들을 이제 저 위에다가 집어넣어주면 xy 관계식이 유도가 되네요. 자, 네 배의 티원 티투니까 자, 요거에 y 마이너스 이엑스 자, 요거는 이엑스가 되나요? 요거는 넘어와서 플러스 오 이퀄 빵 이렇게 되겠네. 정리만 해주면 되죠. 자, 요거는 사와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없어지네요. 사와이 플러스 오 이퀄 빵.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고, 요게 이제 뭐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답은 사 번. 그리고 사실은 이게 저 포물선 입장에서 구해보시면 준선이 될 겁니다. 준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요거를 유도한다라고 하는데 문제가 조금 어렵네요. 그지? 자취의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였는데, 이 문제 자체는 이 자취를 구하라는 문제 말고도 계산 문제로 많이 만들어져 나올 수 있으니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꼭 준비하셔야 돼. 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발전 문제. 곡선 y equal x 세제곱 위의 점. 자, 위의 점 나오면 대입인데, 이거는 뭐 대입해도 당연한 결과가 나올 테니까, 그지? 왜냐하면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당연한 만족을, 당연히 만족을 하잖아. 자, 이게 보니까 y equal x 세제곱은 비교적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네요. 이거 위에 점 여기 어떤 xn, xn의 세제곱 뭐 이렇게 있는데, 이 곡선에서 그은 접선이 이 곡선과 만나는 다른 한 점. 아, 여기서 이렇게 곡선을 그었는데, 접선을 그었는데 여기 다른 한 점이 있대요. 이 점이 이제 뭐 p의 n 플러스 일이고, 여기 점의 좌표가 x의 n 플러스 일, xn 플러스 일 요거의 세제곱. 자, 피원은 일, 일일 때 엑스 십의 값을 구하시오. x가 뭐냐면 요러한 여기는 요 점들의 x좌표인데, 지금 여기 등장하고 있는 첨자들 딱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수열이죠, 수열. 그리고 수열에서 배웠던 관계식을 세워내라는 이야기입니다. 관계식. 옛날 말로는 점화식. 그리고 수열을 첫째 항과 여기 엑스원이니까 첫째 항과 관계식으로 정의하는 방법, 이걸 갖다가 귀납적 정의라고 불러요. 수열은 숫자로 나열할 수가 없거든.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 사, 육, 팔 이러고 난 다음에 여기 빵꾸 뚫어놓고 여기 숫자가 얼마 들어가겠니 물으면, 물론 저런 문제가 수능에 나올 리도 없지만 수능에서 저 문제 나왔다 치면 대부분 이제 답일 확률이 십일 거 아니야, 십 이제. 근데 수학 전체로 보면 저기 들어갈 숫자가 십이 아니라고. 왜 그러냐면 일반항을 내가 만약에 이렇게 잡았다고 쳐봐요. 이렇게 일반항을 잡으면 일 대입하면 이거 다 날라가고 얘가 영 되니까요. 다 날라가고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고 이 집어넣어도 얘 때문에 다 날라가고 이 집어넣으면 사 나오고 삼, 사까지는 팔이 나오는데 오를 집어넣으면 이 앞에 놈이 사라지질 않잖아요. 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열은 원래 이렇게 숫자로 나열해서 정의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첫째 항 이다. 그리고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이다. 요와 같이 첫째 항과 관계식으로 정의를 하면 이게 이제 점화식이라고 옛날에 불렸다고요. 요게 등차수열이란 뜻이는 <coughs> 첫째 항이 이고 그러면 공차가 이식이네. 이렇게 하니까 얘는 백 퍼센트 여기가 십이죠. 그리고 일반항을 이엔이라고 또 유추할 수 있죠. 유추. 그래서 뭐 소크라테스 죽고 공자 죽고 맹자 죽고 누구 죽고 누구 죽고 누구 죽는 걸 보니 인간은 죽나 보다. 이래서 귀납법이라 부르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는 추측이기 때문에 요거를 증명하는 수단이 뭐다? 수학적 귀납법. 어, 그래서 수열이 이렇게 교과 과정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반항을 유추하고 뭘로? 첫째 항과 점화식으로 유추하고 그놈을 수학적 귀납법을 통해서 증명을 해야 비로소 이 일반항이 구해지는 거다. 그 뜻이야. 음. 자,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것까지 알 필요 없고 관계식을 세우면 된다 이런 거네요. 여기는 요 첫째 항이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관계식만 세우면 이제 열 번째 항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럼 이때는 써야 될 게 뭐냐면 기억하세요. 뭐 다양한 게 있겠지만 접점 말고 다른 한 점이니까 평균 변할, 순간 변할 그거 써도 되는데, 자, 그거 써도 돼, 되는데 이 점하고 다시 만나는 이 점 자체가 다시 삼 차 함수 위에 있잖아. 이럴 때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씁니다. 알겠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 기억해놔. 자, 삼 차식은 아주 독특한 성질이 하나가 있는데 말이야. 삼 차식은 어떤 일 차식이랑 연립이 되더라도 세 근의 합이 바뀌질 않습니다. 자, 뭐냐면 원래 세 근의 합이 이거잖아요. 이게 영일 때 이제 세 근의 합은 어, 어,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배웠는데, 문제는 얘가 이제 x축이 아니고 영이 x축이잖아. 어떤 임의의 직선이 여기 와 있다 하더라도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면 어차피 이제 교점의 x좌표가 실근 아니겠어요? 교점의 x좌표가. 얘 두 개 연립했을 때 요거가 왼쪽으로 넘어갔을 때 말이야. 기존에 버티고 있던 일 차식하고 일 차식이 만나서 여기는 변화가 되지만 여기는 절대 변화가 되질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직선과 연립을 해도 그 교점 x좌표의 세 개의 합이 있잖아. 그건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란 말이야. 절대 변하지 않아. 자, 이걸 이용하면 여기는 이 접선의 방정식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바로 가볼게요, 선생님. 여기는 이 삼 차 y equal x 세제곱이었잖아. 잘 봐라. 이 차 항이 없어. 그러면 여기는 이 엑스엔은 접하고 있으니까 중근이니까 엑스엔을 두 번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근이 여기 있는 교점 x좌표 얘잖아요. 이게 지금 누구의 세 근이냐면 이 삼 차 함수하고 여기는 직선이 뭔진 모르겠으나 뭐 이런 직선이라고 치면 접선이 이거 연립한 세 근의 합이라고. 이 세 근의 합이 무조건 보세요. 삼 차 계수분의 이 차 계수인데 이 차가 없어. 빵이야 빵. 그러니까 얘 빵이라고. 아, 그러면 엑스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 엑스엔이니까 됐네. 공비가 마이너스 이인 등비수열이다. 첫째 항은 여기 있네요. 여기 첫째 항. 자, 따라서 열 번째 항이라는 것은 이 일반항 한번 세워볼까요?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인 등비수열 일반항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십을 한번 집어넣어 볼래 이 말이에요. 마이너스 이의 구제곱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겠습니다. 물론 뭐 플러스 이의 구조, 아, 마, 마이너스 밖으로 묶어내고 해도 되고요. 뭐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쓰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 가볼게요. 이 번 문제. 접선의 활용에서 선생님이 매우 강조했던 내용이죠. 뭐 도형에 있어서의 면적의 최대, 그리고 거리의 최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접할 때 발생된다. 그리고 그 상황은 결국 접선으로 연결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어떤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위로 볼록이네요. 이차 함수의 두 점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 삼 콤마 일이 있대. 뭐 몰라. 아무 때나 찍어 그냥. 쭉 가서 여기가 삼 콤마 일이 있는데 이 에이비 사이를, 자, 요 점과 요 점 사이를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제삼의 꼭지점 P가 있대. 이렇게. 이때 삼각형 A, 여기가 B, 여기가 P인데 요 삼각형 넓이의 최대가 될 때 P점의 좌표를 구하라 했는데, 우리 요거는 뭐 공부 많이 한 사람은 벌써 일 초 만에 답낼 수 있죠. 이 P점은요, 이 일하고 요 삼, 요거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중점 위치입니다. 무조건. 그래서 P가 이예요. 이, 이 얼마예요? 왜 그러냐면 평균 변화율하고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순간이 바로 최대 높이가 되는 순간이거든. 그리고 이차 함수 입장에서 그 순간의 P점은 이 점과 이 점 꼭지점, 요, 요 점, 요 점의 X좌표의 중점 위치에 생긴다. 요거 우리 이거 수업 시간에 다 했잖아요. 배남수 이런 거 이용해서 설명하고. 자, 지금은 그거 모른다고 보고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 밑변의 길이가 일정하니까 P가 여기 있을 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게 이제 높이로 작동될 텐데 이 높이가 가장 클 때를 찾으라 이 소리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요걸 어떻게 찾는지만 알면 돼. 어떻게 찾는다고? 여기는 이 직선하고 평행한 직선을 그려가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그려가다 보면 접하는 순간이 나올 텐데, 선생님 주장은 여기는 이 접점 요때 P가 위치해야 요 길이가 가장 길어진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증명은요, 벗어나 보면, 저 점을 벗어나 보면 자동 증명됩니다. 귀류법으로. 만약에 저 때가 이때가 아니고 만약에 이걸 벗어나서 요렇게 오면 요런 게 높이가 될 건데, 요 주황색이랑 파란색을 비교를 해보시면 항상 요 점을 벗어나면요, 주황색보다 파란색 입장에서야 요만큼씩이 주황색보다 짧아지게 마련이죠. 따라서 주황색일 때가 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때는 언제냐? 얘랑 평행하다 했으니까 일단 이차 함수에 접하는 상황인데 접점이 모르니까 t, 자 t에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일이라고 두면 이때는 그럼 유형이 뭐냐? 기울기가 주어져 있는 거죠. 자, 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삼에서 일 뺀 거 분의 일에서 삼 뺀 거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럼 얘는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평행하다 했잖아요. 평행하다. 평행하게 그려간 거니까. 자, 따라서 미분을 해서 t 넣은 게 마이너스 일이다. 요걸 통해서 t 구하면 되죠. 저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고 여기다가 t 넣은 게 이게 마이너스 일 나와요. 자, 따라서 이티는 사가 되고 t 값은 이다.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이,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삼 이렇게 해서 구하라. 혹시나 이제 여기서 만약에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가 이, 삼이니까 넓이를 구하라면 뭐 다양한 방식이 있죠. 좌표 세 개가 주어졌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을 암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밑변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로 구하고 여기를 지나는 이런 직선 구할 수 있을 테니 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공식을 써서 높이를 구해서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여기는 요 삼각형을 결국은 좌표 평면이 그려서 뭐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는 지금 면적 구하는 이야기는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만약에 좌표 평면이 그려서 이래 이래 돼 있으면 자기는 뭐 아무것도 모른다 이거야. 그러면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쓰면 되잖아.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려서 결국은 요 사다리꼴 면적에다가 요 사다리꼴 면적을 갖다가 더한 다음에 요 사다리꼴 면적을 빼도 되고, 자, 아니면 뭐 이렇게 조금 이제 고차원적인 이야기인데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 그리고 여기 뭐 어떻게 표현할까요? 요거를 요 파란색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곱해서 절반 낸 게 면적이죠. 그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런 거 알죠? 중학교 때 이래 가면 이 밑변의 길이가 똑같으면 요 면적 똑같고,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 비가 면적에 비된다 이런 거 배웠잖아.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요 그림을 조금 확대해서 그려보면 이왕 한 김에 이야기를 해보죠. 자, 이랬을 때, 자, 선생님의 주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요거는 요 x좌표 x좌표 산이니까 금방 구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자, 요 길이 있잖아요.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만 알면 면적을 구할 수 있다는 건데, 왜 그러냐면 옆으로 이제 이렇게 그대로 선을 그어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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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으로. 선생님 주장은 이 하얀색 삼각형 면적이 이 빨간색 삼각형 면적과 똑같다라고 주장하는 거야 지금. 왜 그런데요? 자, 여기는 요놈이 밑변으로 보면 요 왼쪽에서 요 빨간색 면적하고 이 하얀색 면적 똑같잖아요. 밑변 길이가 같으면 삼각형 면적 똑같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요 길이 오른쪽으로 봐, 오른쪽으로. 요거 오른쪽으로 요 흰색하고 빨간색하고도 면적 똑같잖아. 왜? 밑변의 길이가 똑같고 높이 같으니까. 따라서 흰색 요거는 빨간색과 면적이 똑같으니까 빨간색 요 면적은 결국은 밑변 높이 이분의 일로 구하면 되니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요 길이 아닙니까? 요 길이. 그리고 요 주황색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점 좌표가 나와 있을 거 아니야. 이 점 좌표가. 그러니까 여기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다 구해가지고, 그지? 이 점 좌표가 만약에 A였다면 A를 직선에다 넣으면 요 길이 나올 거고, 요 길이를 여기는 요 점의 y좌표에서 요 길이를 갖다 빼주면 요 길이 구해질 거 아니겠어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멋대로 아무거나 쓰세요. 이 정도, 이 중에서 하나는 알아야 돼요. 아까 이제 세 번째 얘기했던 중학교 때 배웠던 사다리꼴 그것도 모르면 진짜 반성해야지. 그건 진짜 이건 용납이 안 돼. 뭘 써도 풀 수 있는 건데 그 중에 뭔가를 하나를 공부를 안 해서 이걸 못 푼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접선의 방정식까지 마무리를 해봤고 잠시 쉬었다가 평균값의 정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